뭐, 들어보내, 들어보내. 뭐 하세요, 진서씨? 경기장 훈련을 왜 이렇게 합니까? 나오면 들어가게 해야죠. 자, 리옥들이 둘이서 아, 안 싸우는구나, 지들끼리는. 서로서로 경계를 하네. 쳐다보고서는 뭐야 너, 뭐야 너. 안 싸워. 싸워봤자 둘 다 손해야, 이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비스듬한 자세를 취하는 게 아마 얘들이 예, 오면 가만 안 둬 하는 것 같습니다.
싸, 싸움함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녀석은 알았어, 나도 나하고 싸우고 싶은 마음이 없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흠. 싸움의 재앙 리옥들입니다. 저쪽 놈이 겁이 많네.
네.
한 놈이 딱 붙어가지고 앞다리 딱 들고 나 싸우기 싫어, 무서워. 얘는 지금 그럴 때야 임마, 탈출해야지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하울리면산의 Sia ferox, 보통 리오크라고 부르죠. 이야, 완전 겁먹었네. 얘는 완전 겁먹었어. 완전 겁먹었네. 완전 겁먹었어. 완전 겁먹었어. 그렇게 심하게 공격하진 않습니다. 서로한테는요. 아는 것 같습니다. 싸워봤자 손해다 라는 거를. 이야, 턱 보십시오. 턱. 완전히 전투병입니다. 전투병. 이야. 우우우우우우우. 우우우우우우. 이야, 멋있다, 진짜. 이야. 자세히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몸을. 요렇게 생겼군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야, 멋있다. 어, 다리 가시봐. 이야, 완전 전투병이네. 음, 여기도 한번 자세히 관찰해 보겠습니다. 가시, 단단한 머리. 우우우우. 이야, 역시 멋있는 놈입니다. 리옥크 Sia ferox입니다. Good. 데스매치장.
여기, 여기 열어볼까요?
아니요, 그냥 크게 열어주세요. 상관없어요. 애들 착한 애들이에요. 저러서 절대로 안 싸웁니다. 여기다 한꺼번에 통이 없어서 놓기 때문에 안 싸우잖아요. 네, 안 싸우고 있습니다. 그냥 좀 좁아서 지금 자리 다툼하는 거지 싸우는 것은 아닙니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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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이, 착하다. 어이, 착해.